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제작한 삼거리 픽처스 엄용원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써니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데이라고 외쳐주시면 곧바로 우리 감독 그리고 배우들이 입장하게 될 겁니다. 자, 준비되셨죠? 써니! 네, 다시 한번 더 크게 써니! 네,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영 무대 인사입니다.
네, 오늘 최다니엘 배우가 오늘 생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무대 인사인데 앞에서 또 그걸 아시는 팬들이 축하를 해주셨네요. 자, 그러면 우리 감독서부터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써니데이 연출한 이창무입니다. 날씨가 너무 춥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렇게 극장을 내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남은 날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맑은 날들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에서 조동필 역할을 맡은 최다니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오늘 이렇게 마침 또 무대 인사를 하는 첫날인데 또 제 생일과 또 이제 겹쳐져가지고, 또 본의 아니게 또 저희 팬분들도 많이 와주시고 또 이렇게 영화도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날씨도 추운데 하여튼 이렇게 먼 길까지 이렇게 오셔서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또 저기 또 저랑 또 이번에 제가 위대한 가이드라는 그 여행 예능 프로그램을 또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박명수 형님이랑 김대호 형님이랑 또 같이 갔는데 또 우리 함께 해준 제작진들이 또 저기 와 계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외에도 저희 팬분들 그리고 또 우리 써니데이 영화를 사랑해 주셔서 보러 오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잘 가시고 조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써니데이에서 오선희 역을 맡은 정혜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한 주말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개봉 첫 주차 첫 무대 인사인데 오늘 또 행복하게 다니엘 오빠 생일이에요. 그래서 혹시 괜찮으시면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도 될까요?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최다니에 생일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행복한 분위기가 저희 영화 써니데이에서도 느껴지셨을 텐데요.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도 이런 행복한 분위기의 영화가 막 있다라고 많이 소문을 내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써니데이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항상 늘 행복하고 웃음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써니데이에서 하석진 역을 맡은 배우 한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즐겁게 보셨어요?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보시고 재미있으셨던 만큼 주위에 소문 많이 내주셔서 저희가 무대 인사 좀 오랫동안 할 수 있게, 극장에 오래 걸릴 수 있게 좀 많이들 홍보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영숙 역할 맡은 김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 영화에서 조금이라도 따뜻한 위로를 받으셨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성기 역을 맡은 배우 강은탁입니다. 따뜻하게 보셨나요? 추운 날 저희 영화로 조금이라도 따뜻해지셨으면 좋겠고요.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십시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아까 우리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는 걸 할 거예요. 아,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이제 자기 본인 각자 어떤 질문을 해서 드리고 싶은 분한테 드리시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
진짜 다 드리고 싶은데 저희한테 하나씩 <laughs> 네, 와서 저는 늘 뭐라 그래야 될까, 정말 고마운 분이 계세요. 물론 저희 2호 팬인 갤러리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 마음 다 알아주시겠 근데 제가 진짜 어렸을 때부터 정말 신인, 완전 초신인일 때부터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고 커피차도 혼자 막 보내주시고 그분 덕분에 진짜 제가 너무 감동해서 울었던 적이 많아요. 저의 1호 팬인 언니가 계신데요. 네, 드리겠습니다. 미안해요, 공개해서. 공주 언니 진짜 늘 고마워요.
네. 아유, 정혜인 씨가 이렇게 감동을 주시니까 저도 저의 1호 팬인 제 자신에게 주겠습니다. 제 자신이 제 1호 팬이거든요. 전 저를 사랑하고요. 저는 관종이고요. 또 진상이고요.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퀴즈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써니데이에 나오지 않은 사람 바로 선착순으로 말씀해 주시면 자, 하겠습니다. 1번 나오지 않은 사람입니다. 최다니엘. 2번 한상진. 3번 정혜인. 4번 강다니엘. 네, 어디 일어나서 얘기하셔야죠. 자, 저기 하얀색 남자분. 어디요, 누구요? 아, 맞습니다. 강다니엘.
아, 이거 퀴즈를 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냥 드리면 되는 거죠? 예. 저는 요거 오늘 푯말 들고 오신 분들이 많은데 앞에 여기 혜인 씨 팬인 것 같은데 요즘 정혜인이 아주 예뻐서 막 정신이 나갈 지경 너무 잘 써주셨고 여기 이분 최다니엘한테 CGV나 가야겠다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 최다니엘한테 CGV나 가야겠다. CGV나 <laughs> 가야겠다. 너무 아이디어가 좋으셨고 하나 더 저희 안구정화 햇 다니엘. 안구정화 했대요. 근데 다니엘이고 안구정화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 두 분한테 주고 싶은데 혹시 두 분한테 드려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퀴즈를 사실 생각을 한 게 있는데 이거 맞추시면 영화를 정말 재밌게 보신 거고요. 객관식으로 드릴게요. 저희 영화에 난 괜찮다가 몇 번 나오는지를 객관식으로 드릴 거예요. 자, 1번, 3번, 2번, 5번, 3번. 다니엘, 너 전화 안 끄니? <laughs>
여러분, 다니엘은 관종입니다.
마지막 3번, 8번. 자, 맨 처음 드신 분이 저희 까만 패딩 입으신 분. 3번, 8번 정답입니다. 네.
네, 저희 오늘 여러분들의 응원을 다니엘 마지막.
네. 어? 받고 싶다고요? 저 드리고 싶어요. 마음은 굴뚝 같지만 그래도 뭔가 어떤 퀴즈를 한번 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오늘 여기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지만 특별히 이 관은 또 저희 또 소중한 분들이 오셔가지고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오늘 써니데이 첫 무대 인사 겸 토요일 주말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제가 올해 25년 또 새로운 여행 예능 프로그램을 또 같이 하게 됐어요. 네. 그 여행 프로그램의 어떤 그 제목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과연 오늘 써니데이를 보러 온 저와 함께할 4월 정도 올해 상반기에 방영 예정인 여행 프로그램 제목을 아시는 분은 손 들고 정답하고 외쳐주세요. 자, 지금 방해꾼이 한 명 있어요. 아니, 이 형은 정말 왜 그런지 진짜 모르겠어요. 정말 저한테 너무 좋은 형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좀 작은 짐 같은 형인데 제가 좀 그래도 챙겨주고 좀 이렇게 좀 감싸줘야 돼가지고 그럼 제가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한번 제가 볼게요. 하나, 둘, 셋! 아, 네, 우리 유화정 빨랐지만 또 큰 소리로 정답을 외치신 분께, 근데 못 맞추시면은 또 다음 사람한테 기회가 넘어가는 거예요. 네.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 정답은?
위대한 가이드 2.
맞아요. 위대한 가이드 시즌2예요. 시즌1은 이미 나갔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선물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연아 씨께 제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도 있으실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 타구가 나 다 했다. <laughs> 우리 피디님이에요. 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응원의 기운을 받아서 또 저희 다음 행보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렷하면 다 같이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